안녕하세요. 저희 팀 오는 머지시행 앱 개발 계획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발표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팀이다. 이 앱 주제는 Magician입니다. 핵심 아이디어는 정리를 마법처럼 쉽고 재미있게 만들자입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공부나 일 때문에 바빠서 정리를 자주 미루곤 합니다. 하지만 정리는 단순히 깔끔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심리적인 안정감과 성취감을 줄 수 있는 힐링 활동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게임의 형태를 정리를 즐겁게 만들고 사용자가 편안하게 몰입할 수 있는 힐링형 정리 게임을 개발하고자 했습니다. 앱 아이콘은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보라색 톤을 사용했습니다. 이 색을 신비로움과 창의성을 상징합니다. 가운데에 있는 하트 모양의 상자는 정리와 수납을 의미하고 그 위에 마법형 정리를 마법처럼 쉽게 만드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존재 디자인은 단순하지만 귀엽고 따뜻한 느낌으로 사용자에게 힐링과 효율적인 앱 이미지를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저희 게임을 옆면 화면 디자인과 핵심 요소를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전체 디자인 컨셉트. 둘째, 메인 화면 전체 구조. 셋째, 인터랙션과 애니메이션 요소. 넷째, 사용자 경험과 게임 분위기. 마지막으로 초보 관장 소요입니다. 그럼 첫 번째 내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게임의 전체 디자인 컨셉트를 정리 지어와 즐거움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래서 메인 화면은 마법의 방 느낌 라이트 판타지 스타일로 디자인했습니다. 연 보라색과 아이보리색을 이용해 따뜻하고 변화의 분위기를 만들었고, 사용자 마치 마법 공간에서 정리를 시작하는 느낌 받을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그 다음에 메인 화면 전체 구조입니다. 상단에는 게임 로고 Magician이 배치되어 있고, 반짝이는 글씨체와 마법봉 아이콘, 마법으로 혼란한 정리한다는 컨셉트를 표현합니다. 옆에는 코인과 별 에너지가 표시됐고, 플레이어 미션 완료할 때마다 보상 얻을 마이메이나 스테이지를 헤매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설정 버튼으로 사운드, 언어, 알림 등에 쉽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방 06 플레이어 방 미리 보기 구역입니다. 현재 플레이어는 방이 화면에 보이고, 현관은 스테이지 따라 침실, 책상, 주방, 창고 등으로 바꿉니다. 미션 시작 버튼을 누르면 정리 도전을 돌아가게 되고, 방 안에 물건들이 무작위로 붙여져 있어서 현재 시간 안에 정리를 완료해야 합니다.
게임 화면은 개념하기 보기 쉽습니다. 핵심은 미션 카드 인용으로 무장 대작전, 주방 마법진, 책상 정리 도전, 창고 정리왕 같은 다양한 정리 미션 보여줍니다. 카드를 클릭하면 바로 스테이지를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래는 내비게이션 바가 있습니다. 홈은 방과 미션 보여주고 스테이지는 창고 해제된 도전을, 마이페이지는 업적, 레벨, 아이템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터랙션과 애니메이션으로 게임을 재미있습니다. 아이템을 클릭하면 살짝 흔들리고 띵 소리가 났습니다. 올바르게 배치하면 마법 효과, 방이 깔끔하고 음악도 부드럽게 바뀝니다. 잘못 배치하면 반짝이며 다시 시도하라고 안내합니다. 게임 개요는 편하고 힐링입니다. 속도 느리고 퍼즐이나 스트레스 요소가 없습니다. 미션 완료 시 새로운 가구와 도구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방이 깔끔하지만 플레이어는 만족감을 느낍니다. 소리는 마법 중 빠른 아이템 소리를 사용합니다. 앞으로 추가될 가능할 마법 정리사, 친구 방문, 일일 마법 미션입니다. 게임은 플레이어가 정리하며 편안감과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번 페이지에서는 저희 팀의 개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개발 순서는 핵심 기능 구현부터 시작하여 화면 완성, 콘텐츠 보완, 그리고 최종화 저장 순으로 진행됩니다. 개발을 총 4단계로 진행됩니다. 1단계는 12월 19일부터 24일까지로 트랙 및 분류 기능 등 핵심 플레이 기능을 구현합니다. 2단계는 12월 25일부터 30일까지로 각 공간의 화면 구성을 완성하고 UI를 통합합니다. 3단계는 10월 1일부터 5일까지는 책상과 옷장 등 다양한 정리 공간과 애니메이션 효과를 추가합니다. 4단계는 10월 6일부터 8일까지 테스트와 최적화를 진행하여 안정적이고 완성도 높은 시행 버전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감사합니다.